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사람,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여성들을 상대로, 주부들을 상대로 강의하다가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했더니 대답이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우리 남편이요 그러더라고요. 아마도 남편들께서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런 의미겠죠. 그렇습니다. 말 안 듣는 사람, 고집불통인 사람 답답한 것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런 좀 차원 낮은 얘기가 아니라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고 하는 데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소크라테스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 때 아내가 악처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나 있는데, 그러나 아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답답한 사람이었을지 모르죠. 그런데 실제로 소크라테스는 철학자다 해서 우리가 볼 때 얼핏 생각할 때 좀 답답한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분이요, 굉장히 유머 있고 천진난만하고 어린아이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많은 현자들, 현명한 사람들, 그 당시 학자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질문을 하면서 드디어 깨우친 게 뭐냐면, 이 세상에서 자신만은, 나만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그래도 나는 안다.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현자인 것을 깨우친 것이죠. 즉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그것만이라도 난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답답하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결국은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이 가장 답답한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무슨 얘기를 해도 이게 고집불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고 하는 말에 빗대서 제 친구 중에 늘 웃기는 얘기로 그런 말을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내 꼬라지를 알아라. <laughs> 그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맞습니다. 속된 말로 하면 내 꼬라지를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농협중앙회 인사담당 상무를 했었습니다. 그때에 인사때가 되면은 승진에 된 사람 또 누락된 사람들 희비가 엇갈리죠. 한 번은 승진해서 누락된 사람이 저를 찾아와서 이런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제 부하들이 왜 우리 과장님 같은 분이 승진이 안 됐습니까? 이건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위로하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인도 삼자의 말을 빗대서 얘기합니다만은 실제로 저에게 하나의 항의를 하는 거죠. 제가 왜 승진이 안 됐느냐. 그런데 제가 인사담당 상무로서 그걸 솔직히 까발릴 수는 없었지만 그 당시 상황은 어땠냐면은 다면평가, 즉 상사, 동료, 부하들이 평가한 데서 그 사람이 꼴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승진이 안 된 겁니다. 그렇다고 당신이 다면평가에서 꼴찌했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느낀 것이 정말 사람은 자기 자신을 모르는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사례 들으려고 하면 많습니다. 우리 농협에 불친절한 직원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말이죠, 제 친구들이 그 여직원을 좀 불러서 친절하게 어떻게 교육 좀 시켜봐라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왜냐, 제가 농협에서 친절 서비스를 그 이론을 개발하고 실제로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여직원을 불러서 넌지시 얘기를 했어요. 그 여직원에게 노골적으로 당신 불친절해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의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 못하고 뭐라고 그랬느냐. 요즘 우리 사무소에 불친절한 것 때문에 참 고객들로부터 불만이 들어오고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넌지시 얘기했는데 바로 그 불친절한 당사자인 그 여직원이 뭐라는 줄 아세요? 맞아요. 요새 우리 사무실 여직원들 너무 불친절하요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낀 건 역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모르는구나. 국밥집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아는 국밥집에 국밥을 먹으러 갔는데 맛이 짜더라고요. 제가 식사를 하고 나오면서 주인에게 말이죠, 이 국밥이 좀 짭니다. 그러면은 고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아니, 안 그럴 텐데요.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얼마 지나서 보니까 그 국밥집 거의 손님이 없더라고요. 오죽하면은 어떤 식당에 가면요, 표가 붙어 있죠. 고객이 짜다면 짜다. 맞아요. 고객이 짜다면 짠 겁니다. 그래야지 잠깐 변명하면 이게 고집불통이 되는 것이죠. 이런 사례를 들려고 하면 한이 없습니다. 핵심은 뭐냐? 우리가 자기 자신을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이 가장 답답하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아느냐? 간단하지 않습니까? 솔직히요, 사색이니 명상이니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는 자기를 알기 위함입니다. 한번 좀 곰곰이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명확히 알 수 있죠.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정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은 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돌대가리 돌대가리 하면은 머리가 나쁜 사람을 돌대가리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현대판 돌대가리는요, 머리 아이큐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 발상이 유연하지 않고 딱딱하게 굳은 고집불통의 사람이 바로 돌대가리입니다. 우리 다 같이 돌대가리가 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확실히 깨우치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